의 문법 시작할게. 자, 패턴 일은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고 여기 보다시피 명사구 역할 한단 말이지. 어, 주로 목적어 역할. 어, 그래서 두 가지를 기억하면 돼. 첫째, 어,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는 거. 그래서 의문사 뒤에 to 부정사가 오면 해석적인 특징도 기억해야 돼. 의문사 뭐뭐인지라고 해석한다는 거. 그리고 얘네들이 어, 명사 역할을 한다는 거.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요렇게 바꿔 쓸 수 있다는 거. 요것만 기억하면 돼. 나는 배웠다. 어떻게 하는지. 의문사 뭐뭐인지. 씨피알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이거를 이제 바꾸면 여기 what to eat은 이렇게 바뀌는 거야. What we should eat 이렇게 바뀌는 거지. Where to buy는 where I can buy로 바뀌는 거야. 이제 뭐, 뭐 can이 됐던 뭐 could, should가 됐던 사실은 해석마다 다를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해석적인 차이로 이해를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as 형용사 부사 as, 정확하게는 이거를 원급이라고 하지. 원급, 비교급, 최상급 있는데 as, as 사이는 원급을 쓴다. 그래서 원급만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원급이냐 비교급이냐 최상급이냐의 어떤 구분을 물어보기도 하니까 학교에서 의도하는 바에 따라 좀씩 다르겠지. 그래서 중요한 거는 as, as 사이에는 형용사와 부사의 원급을 쓴다. 요것만 기억하면 돼. 그리고 해석은 뭐뭐만큼 뭐뭐한. 그래서 앞에 as는 해석을 안 하는 게 특징이야. 나는 겁먹었다. 다른 사람들만큼. 해석적인 특징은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본문. 엄마, 제가 살 수 있을까요? 몇몇의 사과 주스를. 사과 주스는 uncountable, 셀 수 없는 이기 때문에 이거를 a little로는 바꿀 수 있지만 a few로는 바꿀 수 없다는 것도 기억하고. 물론이지 크리스, 잊지 말거라. 체크하는 것을, 음식의 라벨지를. <clears throat> 참고로 forget 다음에 to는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할 것을, 앞으로 일어날 일, 아직 안 할 일을 잊지 말라는 거고 만약에 ing가 오게 되면 어, 이미 한 일을 잊지 마라 이런 거거든. 그래서 명령문은 무조건 앞으로 할 일이기 때문에 무조건 to를 쓴다는 것도 특징이야.
Food label이요. 그래, 너무 많은 설탕이 너에게 좋지 않아. 역시 sugar도 uncountable, 셀 수 없는 이기 때문에 many가 아니라 much를 쓴다는 거. 그리고 a lot of는 둘 다 가능해. 셀 수 있는, 셀 수 없는 둘 다 가능하니까 참고로. 알겠습니다. 확인할게요. 아빠, 제가 지금 떠납니다. 저 갈게요. 뭐 이런 뜻이겠지. 자, need 다음에 to 부정사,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 굳이 따지자면 이게 목적어로 볼 수 있어. <clears throat> 이것을 입는 것이 필요하다. 이걸 입어야 돼. 자, there be동사는 있다는 뜻이고, 자, there is인지 are인지는 뒤에 오는 거랑 맞추는 게 특징이야. 왜냐하면 뒤가 주어거든. 주어 자리에 오는 명사. 근데 dust는 uncountable. 그래서 단수 취급. 아까 얘기했던 a lot of 나오지? 역시 fine dust 쓸 수 없는 이니까 much로 바꾼다는 거. 있단다. 많은 미세먼지가 공기 중에. 어, 그렇군요. 몰랐어요. 너의 건강에 나쁠 거야. Be good for, be bad for. 그러니 잊지 말거라. Forget to 부정사. 이 마스크를 쓰는 것을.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에이미, 무슨 일이니? 나는 왔어. I'm here 하면 이제 완문이고 완문 뒤에 오기 때문에 이거를 수식으로 봐야 되고 문장을 수식하는 부사로 봐야 되고 그리고 어, 해석상 뭐뭐 위해라고 보면 되겠지. 그래서 부사적 용법 중에 가장 흔한 게 위해니까 셔츠를 사기 위해 너는 나는 lunch meeting이 있어. 이 쇼핑센터에서. 나 지금 가야 돼. 늦었거든. 알겠어. 하지만 you'd better not. The better 충고할 때 쓰는 표현이지. The better는 should나 ought to로 바꿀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고 이 표지판이 말하고 있어. 어, 뭐냐 저기 바닥이 젖었다고. 어, 못 봤어. 고마워. 이 표지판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그것은 the sign은 의미합니다. 자, 주어 타동사 뒤에 오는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while절, 그리고 while절, 아, while절이 아니라 명사절, that절, 그리고 that절 안에 들어오는 while 부사절.
자, the better 또 나오고 너가 보지 말아야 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너의 스마트폰을 너가 걷고 있는 동안에. 참고로 뭐 while이나 during이냐 이런 걸 물어볼 수 있어. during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만 와야 되고 while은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 지금처럼 주어 동사 왔을 때는 while이다. 그거 재밌네요. 근데 왜요? 너는 부딪힐 수 있어. 지금 can은 가능성을 뜻하지 능력을 뜻하는 거 아니야. 사람들과 부딪힐 수 있어. 그리고 새로운 문장. 자, there be 복수 명사기 때문에 is가 아니라 are 쓰는 것도 기억해주고. 많은 차들이 있지. 이 주변에. 너무 위험해. 오, now I see. 알겠습니다. 이제 알겠네요. 자, 원래 have가 가지다일 때는, 그러니까 소유의 뜻으로 쓰일 때에는 그 진행이 안 된단 말이야. 나는 누나가 있다 할 때는 뭐 진행이 안 되는데, 어, 그러니까 뭐 시간을 보내다 이런 뜻으로 할 때는 진행이 되는 것도 특징이야. 어, 나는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 나의 가족과 어젯밤에. 갑자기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했어. Shake to부정사. Shake ing도 아니 shake to 부정사가 아니라 start to 부정사. Start ing도 가능하다는 거. 어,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 역할들. 나는 자, still이란 단어가 어, 원래 우리가 여전히라는 부사로 많이 쓰이지만 가만히 있는이라는 형용사로 쓰이고 있어, 지금. 그래서 되게 특이한 거고 시험에 나오면 아마 거의 다 틀릴 거야. 지금 still과 같은 용법인 것은 이렇게 물어보고 어, 유, 그 유사보어라는 거거든. 유사보어. 그래서 서 있는 행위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가만히 있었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보어로 봐서 형용사 취급해줘야 돼. 그래서 지금 still은 형용사야. 나는 가만히, 해석적으로는 가만히니까 더더욱 부사처럼 느껴지거든. 그래서 이게 되게 어려워. 이 정도 수준은 아마 이 학년 중이에서는 거의 안 나올 것 같긴 해. 참고로. 나는 가만히 서 있을 수 없었어. 그래가지고 병렬 구조 거의 과거 시제로 병렬. 그래서 stand 병렬보다는 could 병렬로 보는 게 더 좋겠네. 넘어, 거의 넘어질 뻔했어. 아빠가 소리쳤어. 테이블 밑으로 들어가. 잊지 말거라. 너의 머리를 보호하는 것을.
음, 너의 머리를 보호하는 거 잊지 마. 그 다음, 다행히 이 흔들림은 곧 멈췄다. 그것은 끔찍한 경험이었다. 지진 경험이겠지 뭐. 어, 나는 말했다 너에게 몇 가지. 또 나오네. A few랑 a little, some 이런 거 많이 나와. some으로 바꿀 수는 있지만 a little은 안 된다. 복수, 셀 수 있는 복수기 때문에. 몇 가지 안전 규칙들을 너에게 말했다. 사형식이네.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지진을 위한 오늘 이제 연습해보자. 준비됐니? 네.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어. 잊지 마. Get under the desk and protect your body first. Forget to 부정사 병렬 구조. 너무 무서워요. Doing fine. 이거 표현으로 그냥 외우자. 잘하고 있어. 잡아라. 책상의 다리를. 흔들림은 멈췄어요. 지금은 나갑시다. 기억해. The better should ought to. 엘리베이터를 사용하지 않는 않도록 않아야 한다. 오케이. 어, 계단을 사용해라. 다 명령문이네. 어, 어디로 우리가 가야 하나요? 이제 너는 찾을 필요가 있어. 목적어 자리오는 명사적 용법. 열린 공간을, 빌딩이 없는. Let's go to the park. 공원으로 갑시다. 특별한 문법은 없고 본문 넘어갈게. 어제 한 십 대가 구했습니다. 노인의 생명을. 이 용감한 학생은 스튜디오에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오늘 자신을 소용, 어, 소개해 주세요. 명령문에 생략된 주어가 you이기 때문에 재귀대명사를 yourself라고 쓸 수 있어. 제 이름은 김세진입니다. 저는 이 학년에 있어요. 직역하면 에 있어요가 낫겠지. 한국 중학교의. 어, 너는 말해줄 수 있니? 우리에게 사형식 너의 경험을 삼형식으로 바꾸라가 나올 수 있어. 삼형식으로 바꿀 때는 디오가 먼저 오고 아이오 앞에 to를 붙이는 게 기본 원칙이지. Could you tell your experience to us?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물론이죠. 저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버스를. Wait가 자동사기 때문에 뭐뭐를 기다리다 할 때는 for이 필요해. 친구 진호와. 한 남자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우리 앞에서.
아무도 몰랐어요. 요거지. 주요 문법. 무엇을 할지. 타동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적 용법, 그리고 바꾸는 거. What nobody니까는 사실은 단수 취급이라 가지고 보통 he or she 이렇게 많이 쓰거든. Should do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나는 자, scared 과거분사 쓰는 게 포인트야. Scare이 겁먹게 하다니까 scared 겁먹게 된이라는 과거분사. 겁먹게 되었어요. As the others 다른 사람들처럼. As가 지금은 전치사로서 처럼으로 쓰이는 특징. 가끔 똑같은 as를 찾아라 이렇게 물어보니까 기억하고, 참고로 <clears throat> 자기 빼고 나머지 전부 다를 뜻하기 때문에 복수 쓰고 있는 거야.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처럼 겁먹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때 연결어. 어, 저는 달려갔어요. 그에게. 그리고 병렬 구조. 그를 두드렸어요. Tap 사람 on 신체, on the 신체 부위. 요것도 나름 숙어니까 기억해야 돼. 의역하면 그의 어깨를 두드렸어요. 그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혹은 숨도 쉬지 않았어요. 병렬 구조, 현재 분사. 저는 지호, 진호에게 말했어요. 일일구에 전화해. 그리고 씨피알을 시작했어요. 병렬 구조. 재밌네요. 인상적이네요. 재밌네요. 아니네. 인상적이네요. 언제 너는 배웠니? 자, such a 형명. 이거 어순 되게 중요하고, important 발음이 I, E로 시작되기 때문에 an 쓰는 것도 기억해주고, 발음이 아, 에, 이, 오, 우일 때 an을 쓰는 것도 기억해주고. 우리는 가졌어요. 안전훈련 날을 학교에서 지난주에. 원래 주 앞에는 in을 쓰지만 지난, 다음, last, next, this 이런 거 쓸 때는 전치사 안 쓰는 것도 특징이고, 저는 배웠어요. 역시 타동사 무엇 무엇을 배우다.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명사적 용법. 어떻게 씨피알을 하는지 how I should do 씨피알이겠지. 그리고 병렬 구조 가졌어요. 기회를 연습할 명사 뒤에 나오는 수식으로서 형용사적 용법.
너는 보여줄 수 있니? 어, 청중들에게 또 마찬가지야. 어떻게 씨피알을 하는지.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적 용법. 자, 명령문이야 이제는. 유지하세요. 당신의 팔을 곧게. 오형식. 그래서 형용사 쓰는 것도 특징이야. 너의 팔과 the other person's chest. 자, 참고로 이게 another이나 뭐 others 쓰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another는 여러 명, 그 여러 명 중에 뭐 막연한 한 사람이고 the other는 나머지 한 사람, 마지막 한 사람, 두 명 중에 다른 사람이니까 마지막이니까 the other이야. 너의 팔과 다른 사람의 가슴은 구십 도여야 합니다. 누르세요. Center of chest를 세게, 뭐냐, 가슴의 중심을 세게, 그리고 아 세고 빠르게. 요거 하나로 봐야겠네. 세게 그리고 빠르게. 뭐 할 때까지? Ambulance가 오기 전까지. 접속사 until은 접속사, 전치사 둘 다 돼. 지금 주어 동사 있으니까는 접속사. 있나요? 복수. Any other things. 의문문이라 가지고 any 쓰는 것도 기억해 보자. 긍정문일 때는 some, 의문문일 때는 any. 그 다음에 여러 개니까는 another 이런 거 아니지. 기억할 명사 뒤에 오는 형용사적 용법. 기억할 다른 것들이 있나요? 자, need to 오늘 많이 나오네. 너는 기억할 필요가 있다. 있어요. Uh, the four minutes of golden time. 사 분이라는 골든 타임을. 골든 타임의 사 분을. 그것은 의미합니다. 골든 타임을 뜻하겠지. 자, 타동사 뒤에 오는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오는 명사절, that절. 너가 시작해야 한다는 것을, 씨피알을 사 분 안에 누군가의 심장이 멈춘 후. 역시 이번에도 after이 접속사로 쓰였지. 아, 씨피알을 하는 것, 이거 동사기 때문에 to부정사가 지금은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네. Later than that, 그것보다 늦게 씨피알을 시작하는 것은, 아, 그래서 지금은 동명사도 가능하겠지. 명사, 아이고, 명사니까는 동명사도 당연히 가능해. 자, 그 다음에 lower이 low의 비교급이기도 하지만 타동사이기도 해. 늦- 낮추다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chance 다음에 of가 오면 chance는 가능성. 전치사지니까 ing도 기억해주고. 가능성을 낮출, 엄청나게, 엄청나게 가능성을 낮출 겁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타이밍이 중요하군요. As as 드디어 나왔지. 씨피알을 하는 것만큼 타이밍이 중요하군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치사 뒤에 ing. My pleasure. 천만에요. You're welcome. No problem. 다양하게 바꿀 수 있겠지. 오케이. 필기는 여기까지.